슬퍼하는 나무 이태준. 새 한 마리가 나무에 둥지를 틀고 고운 알을 수북하게 낳아놓았습니다.
이 알 모두 꺼내가야지.
지금은 안 됩니다. 착한 도련님, 며칠만 지나면 까놓을 테니 그때 와서 새끼 새들을 가져가십시오.
그럼 그러지.
며칠이 지나 새 알은 모두 새끼 새가 되었습니다.
다 알을 내 도망가려고나 허리춤에 넣어갈까? 둥지채 떼어갈까?
지금은 안 됩니다. 착한 도련님, 며칠만 더 있으면 고운 털이 날 테니 그때 와서 둥지채 가져가십시오.
그럼 그러지.
며칠이 지나서 와보니 새는 한 마리도 없고 둥지만 달린 나무가 바람에 불고 있었습니다.
내가 가져갈 새끼새가 모두 어디 갔니?
누가 하니? 나는 너 때문에 좋은 친구 모두 잃어버렸어. 너 때문에.